자, 그리고 자, 이어지는 경기는 남자 중학교부 400m 릴레이 경기입니다. 자, 상당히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과연 어떤 학교가 금메달을 차지할지.
자, 경기 시곡중학교죠. 경기 시곡중학교 현재 선두죠.
예. 자, 월촌중학교. 자, 월촌중학교가 현재 지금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자, 월촌중학교 그리고 부원중학교의 순인데요. 자, 월촌중학교가 금메달을 목에 겁니다. 자, 서울의 월촌중학교가 금메달 목에 걸었습니다. 자, 그리고 2위는 인천의 부원중학교가 2위를 차지했고요. 자, 3위는 부산 대신중학교가 3위를 차지했습니다.
43초 71이면은 기록이 아주 좋은 기록이죠.
네.
서울 월촌중학교네요.
예.
금메달이. 네.
자, 서울 월촌중학교 사실 경기 초반에는 자, 선두를 알 수가 없었는데 자, 지금 자, 월촌중학교 앞으로 쭉쭉 치고 나왔어요.
자, 그렇죠. 월동에 자, 3주자에게 바턴이 제일 빨리 이어졌죠.
네. 바톤 터치에서도 뭐 실수가 없었고요.
예.
자, 마지막 앵커의 대결 뭐 거의 압도적이었습니다. 월촌중학교.
아, 기량이 뛰어납니다.
네.
월촌중학교 기량이 뛰어납니다. 돋보입니다.
예. 자, 남자 중학교부 400m 릴레이 경기. 자, 월촌중학교의 금메달로 끝이 났고요. 자, 그리고 은메달의 부원중학교 그리고 동메달의 대신중학교 선수들의 어떤 그런 기량도 빛이 났지만은 선수들의 호흡이 상당히 좋아 보였던 그런 경기라고 보여졌습니다.
그렇습니다.